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듣겠습니다. 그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 생명력으로, 복음의 참된 진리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을 깨어 온전하게 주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초등학교 교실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장래 희망을 물어봤어요. 이런 일 종종 있잖아요. 네 꿈은 뭐니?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한 아이가 그래, 저는 우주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생각만 해도 멋지잖아요. 어떤 아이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과 함께 저는 너무 좋아요. 어떤 친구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전 노래할 때마다 마음이 참 기쁘고 좋아요. 옆에 있는 조용한 아이 영희에게 물어봤어요. 영희야, 너의 꿈은 뭐니? 예, 제 꿈은요, 나중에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제 꿈이에요. 그렇게 했어요. 좀 다른 꿈을 기대했다가 선생님이 마음이 좀 그랬어요. 그 옆에 있는 또 철수에게 물어봤어요. 그럼 네 꿈은 뭐니? 물어봤더니 철수의 대답은 저는 영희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영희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소박한 꿈이죠. 소박하고 작은 꿈이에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한 번쯤 꿔봤을 법한 그런 꿈이죠. 2000년 전 한 청년에게도 그런 소박한 꿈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한 여인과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꿈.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던 목수일로 가정을 꾸리고 아내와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으로 일해서 소박하고 행복하게 가꿔가는 그 꿈을 가진 청년이 있었죠. 그게 그렇게 엄청난 꿈도 아니었는데, 거창하거나 위대한 꿈도 아니었는데 어느 날 그 꿈이 산산조각 나 버렸어요. 작고 소박한 꿈조차 이룰 수 없는 상황이 생겨버렸던 거죠. 그냥 사랑하는 한 여인과 한평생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살고 싶은 한 청년의 작고 소박한 꿈이 무너져 내린 거예요. 그 사람, 그 청년이 바로 요셉이에요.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성탄의 스토리, 마리아의 잉태는요, 억장이 무너지는 소식이었어요. 사랑하는 여인 마리아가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아이를 가졌다는 거예요. 꿈이 무너져 내렸죠. 작고 소박한 꿈이. 사랑하는 한 여인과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 꾸리고 사는 것이 일생의 꿈이었는데 그 청년의 미래는 갑자기 암울하고 암담해져 버린 거죠. 요셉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이 생각 저 생각이 많았죠. 율법에 따라서, 그 당시는 율법이 엄중하니까요. 사람들에게 알려서 죽게 하자니 아직도 그녀를 향한 연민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의 조각 마음들이 그 마음에 아직도 있고요. 그러니 그렇게 할 수도 없었어요. 아무 소리도 없이 사랑하는 여인 마리아를 데려오자고 하니까 아직은 자기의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윤리도 여전하고 또 그녀를 향한 배신감마저 그 마음에 있어서 이럴 수도 없었고 저럴 수도 없었고 힘들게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 순박한 청년은 결정을 내리죠. 파혼. 조용히 파혼하는 것이 최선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자신이 사랑한 여인 마리아를 수치스럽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이게 한때나마 사랑했던 그 여인을 향한 자신의 최소한의 마음이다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배신에 대한 복수도 아니고 자기 마음을 몰라준 한 여인에 대한 분풀이가 아닌 그 마음을 잘 정리하여 조용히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낫겠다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이런 결정을 내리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 청년의 심정을 생각해 보면 안쓰럽기까지 해요. 그렇게 한 청년의 꿈은 부서지고 무너지고 말았어요. <clears throat> 가깝게 지내는 친구 목사가 있어요. 요즘은 안 그래요. 그럴 수도 없겠죠. 예전엔 그랬어요. 제가 있을 때만 해도 그랬어요. 예비군 훈련을 가면은요, 첫날에 예비군 훈련 며칠 중에 첫날에 보건복지부에서 나와서 정관수술 그 신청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그만 낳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렇게 지원하라고. 근데 약간 그 유혹적이고 매력적인 것은 그 수술을 받으면은 예비군 훈련을 빼줘요. 그래서 첫날 그걸 받은 사람은 집으로 그냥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훈련을 받고 싶지 않기도 하고 이미 아들이 둘이나 있거든요. 그 친구 목사에게. 그러니 해도 괜찮겠다 생각했는지 그것을 자원을 했어요. 그래서 정관수술을 하고 자기 일을 보고 돌아왔죠. 아내에게는 미리 상의하지도 않고 하는 것이 조금 겸연쩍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났어요. 한참 지난 다음에 그 아내가 아이를 갖게 된 거예요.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요? 아내의 얼굴을 바라볼 수조차 없었죠. 물론 아이를 가진 것에 대해서 기뻐할 수도 없었고요. 몇 주 동안 고민 고민하다가 혹시나 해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봤어요. 검사 결과가 풀렸대요. 아이를 가질 수 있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 마음이 그 소식을 들으면서 좋은지요. 군에서 수술을 한 것이 뭐 얼마나 꼼꼼히 잘 되었겠어요? 했다곤 했는데 잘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아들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아들 셋, 밴쿠버로 와서 이민 목회하다가 지금 일본 선교사로 가 있는 친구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와 똑같은 스토리, 똑같은 상황의 이야기를 제가 신문에서 읽었어요. 오래전인데요. 군에서 정관수술 받았어요. 아내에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내가 아이를 가진 거예요. 혹시나 하고 검사 한번 받아봤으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됐을 텐데 아내를 의심하기 시작해요. 그치지를 않죠. 추궁하고 무시하고 모욕을 주어서 그 아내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 아파트에서 뛰어내려서 죽고 말았어요.
얼마나 비참하고 비극적인 상황이에요. 후에 그 남편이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봤더니 수술이 잘못되어서 임신이 가능하다고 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어요. 정말 가슴 아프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죠. 생각해 보면은 요셉에게도 여러 옵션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었고 저렇게 할 수도 있었어요. 그 가슴에 차오르는 분노로 감히 나를 배신해? 분풀이 할 수도 있었겠죠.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율법이다 해서 율법주의자가 되어서 공경하게 사람들 앞에 그 사실을 드러내서 율법이 정해진 대로 죽이거나 아니면 모진 태형을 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린 마리아에게 화풀이 할 수도 있었겠고요. 네가 이런 여자인지 내가 이전에 전혀 몰랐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 여인의 마음에 아픔을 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요셉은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인 조용히 마무리하는 것을 선택했어요. 율법을 무시해서 그랬을까요? 정의롭지 못해서 그랬을까요? 의롭지 못했기 때문에 그 허물을 그냥 덮은 것일까요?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의와 성서 속에서 있는 하나님의 의는 다른 거예요. 내가 옳다고 다 옳은가요? 아니죠. 내가 선택한 방법이 맞다고 다 맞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생명, 평화, 사랑, 훨씬 더 하나님의 꿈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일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20절 말씀 보죠. 그렇게 조용히 마무리한 요셉에게 새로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돼요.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더 나아가서요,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는 당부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얼마나 위로가 됐을까요? 그 마음에 떨치지 못했던 의심과 분노와 상심과 좌절과. 근데 마치 혹시나 해서 검사를 받으러 갔는데 임신이 가능하다고 그 소식을 들은 제 친구, 그 목사의 마음 마냥 이 요셉의 마음은요, 자유로웠을 거예요. 기쁨이었을 거예요. 감옥 같았던 요셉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격이 있었을 거예요. 이것이 오늘 청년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또 하나의 은혜예요. 생각해 보면은 이건 2000년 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일상적인 삶 속에서 우리가 부딪힐 수 있는 부분들이기도 해요.
인생을 조금 살다 보면 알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의 지식, 사람의 생각, 사람의 계획, 내 생각, 내 계획, 내 뜻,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참 많이 있고 때로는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도 참 많이 생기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렇게 건강관리 철저하게 한다고 애를 썼는데 생각지도 않은 질병에 오게 되고, 성심을 다해서 직장을 섬겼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만둬야 될 때도 있기도 하고요. 한 사람을 그렇게 정성껏 마음 다해서 사랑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내 마음을 몰라주는 어려움들만 있기도 하고요. 인생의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부딪혀 올 수 있는, 우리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으로 이해할 수 없고 설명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선함과 착함과 의로움과는 상관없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요셉처럼 의롭고 마음이 선한 사람에게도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이 찾아오듯이 우리 인생에도 어려움도 찾아오고 고통스러운 순간도 오고 납득할 수 없는 힘겨운 순간들도 있고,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만 되나 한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도 있게 된다 하는 거죠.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하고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라고 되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에 대한 회의감이 들기도 하죠. 근데 그 믿었던 사람이 때로는 부모가 되기도 하고 남편이 되기도 하고 아내가 되기도 하고 자식이 되기도 하고요. 멀리 있는 사람 같으면 그러려니 하겠지만 그러지 못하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가 하는 이야기예요. 정말 억울하고 억울해서 손 한번 쓸 수 없을 정도로 기가 막혀 넋을 놓을 수밖에 없고 손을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우리에게 종종 일어나게 된다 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런 상황 속에 땅을 쳐다보며 한탄하고 좌절하지 말고 그 가운데서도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과 꿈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20절 말씀에 행복이 무너지는 듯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들려주신 음성이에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그녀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이 말은 나의 꿈이 끝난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어쩌면 그 끝에서부터 끝나는 그 지점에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과 꿈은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심각하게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치지 말라는 거예요. 조급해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땅만 쳐다보지 말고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끝자락에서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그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것을 굳건하게 믿고 새로운 마음으로 나아가라 하는 그 격려의 말씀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거죠. 이제 수능이 끝났어요. 원했던 대학이 있어요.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원했는데 원한 대학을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 그런 적 없으신가요? 저는 그랬어요. 원하는 직업이 있어요? 원하는 직장이 있어요? 열심히 애쓰고 노력했는데 잘 안 되네요. 형편도 잘 안 되고 나의 실력에 부족함을 탓할 수도 있겠지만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는데도 내가 원하는 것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사심 없이 사랑했는데 그 사랑과 결혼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기도 하고요. 내 진심을 알아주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럴 때 그것이 끝이냐는 거예요. 내가 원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끝이냐 이거예요. 성경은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도 없고 납득할 수도 없는 상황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계획, 새로운 꿈, 이제는 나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꿈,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그 계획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섭리와 손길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주고 계시는 거죠. 요셉의 소박한 꿈은 깨어졌죠. 하지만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꿈이 그 요셉을 통해서 다시 시작하게 돼요. 이제 사랑하는 마리아는 예전에 자신이 사랑했던 한 여인이 아닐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여인으로 자신의 꿈만이 아니라 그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자리가 되어졌다 하는 것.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첫 번째로 들려주고 계세요. 또 한 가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면은 요셉의 사람됨, 됨됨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사람됨이에요. 많은 사람은 성탄의 주인공이 마리아, 물론 예수님이지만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서만 주목을 많이 해요. 요셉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 남편이요, 예수의 아버지였던 요셉도 참 중요한 사람이라 생각이 되어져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저만의 생각인지 아니면 여러분도 거기에 공감을 하시는지. 하나님이 마리아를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는 여인으로 삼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정혼남이 요셉이어서 그런 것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개를 끄덕이는 분이 두 분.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요, 성경은 마리아의 성격이나 그 인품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아요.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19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이건 남자만 한번 읽어보죠. 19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을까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런 생각을 또 해봤어요. 만약 요셉이 혈기가 왕성한 다혈질의 사람이었더라면 의롭지 않고, 직업이 뭐예요? 목수. 목수가 뭘 가지고 일하죠? 망치, 톱, 끌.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다혈질이어서 그냥 손에 뭐가 들려진지도 모르고 찾아와서 무슨 일을 어떻게 했을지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내가 요셉이었다면 어떻게 하였을까? 사랑하는 여인, 약혼을 하고 얼마 후면 결혼을 해야 될 여인이 자신과 상관없는 아이를 가졌다고 하는 소식을 듣자마자 어떻게 했을 것인가? 아마 아기 예수는 이 땅에 태어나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셉의 훌륭한 성품과 인격은 오늘의 성탄의 기쁨을 이루어낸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낳았지만 어쩌면 요셉은 낳는 일은 하지 못했어도 낳을 수 있도록 곁에서 조력자의 역할은 충분히 해낸 귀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은요, 요셉은 하나님의 일을 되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말씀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셨죠. 혼자 일하신 분이 아니라 함께 일하시는 분이에요. 일하실 때 혼자 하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협력해서 일을 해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의 성품과 인품, 대하는 자세, 하나님을 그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는 그 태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예요. 그게 온전하지 않으면은요, 될 일도 안 되고 그것이 갖추어져 있으면 안 될 일도 하나님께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주목하고 우리들에게 드러내주는 거예요. 그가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일들 속에서 성탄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기적의 사건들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죠.
오늘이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마리아의 성탄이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어쩌면 오늘 말씀처럼 요셉의 성탄을 기억하면서 두 가지를 마음에 새겨보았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우리의 꿈이 끝나는 것 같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꾸는 새로운 꿈들이 시작될 수 있다. 그러기에 땅을 바라보기보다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기도하며 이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어떤 길로 인도하려 하시는지에 대한 주님께 그 마음을 드리는 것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요셉과 같은 성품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하나님의 일을 완성시키고 되게 하는 사람으로 내 자신의 그릇을 키우고 인품을 닦고 성품을 훈련하고 영성을 훈련해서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꿈이 있는 그 일들이 주어졌을 때 그 일들을 완성시켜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라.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마음속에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할 때 성탄과 같은 아름다운 기적은 우리의 삶의 이곳저곳에서 꼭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꼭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그분께서 이루실 일을 위해서 꿈을 갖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조율해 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새기고 나의 꿈, 나의 계획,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함께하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주의 사람으로 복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